지금은 아마존 FBA 변환하는 거를 좀 볼게요. 우리가 물론 아마존 FBA로 변환을 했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제품도 예전에 이미지까지 다 올린 거예요. 이미지까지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미지가 표현이 안 돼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Edit 항목을 누르면 요 Change to Fulfilled by Amaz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따가 우리 한번 볼 거예요. 다. 우리 이론적인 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보면 Convert Only, Convert Only가 있고 Convert and Send Inventory가 있죠. 자, 이거는 변환하고 배송까지 하는 거예요. 재고 보내는 거. 그럼 우리는 변환만 먼저 해야겠죠. 그렇죠? 그럼 Convert Only를 누르십니다. 그러면 네, 여기서 이 화면으로 Save and Continue를 누르면 실행이 안 돼요. 보시면 여기 플러스에 Add Dangerous Goods Information이라는 게 보이시죠? 그럼 이거를 얘네들이 항상 요구를 해요. 왜냐면 FBA 창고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얘네들이 안전이나 관리나 그런데 위험 요소가 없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Please address the error below 해가지고 추가 항목을 기입을 하라고 그래요. 아직 이게 추가 항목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그러죠, 지금. 네. 그러면 Add Dangerous 이 Goods Information을 클릭을 하시면, 네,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럼 여기 Required Product Information, 네, 추가 그 정보를 하게 되어 있고요. 이 항목이 뭐냐? 배터리 정보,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위험 요소, 이 제품이 위험한 제품인지 아니면 정말 해로운 제품인지, 어떤데 규제에 있어서 배송이나 저장이나 뭐 폐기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되느냐, 아, 이게 필요하냐. 그럼 우리는 다 없는 걸로 들어가야겠죠. 그쵸? 이게 표시가 되면 입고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네, 입고가 어려울 수 있어요. FBA 창고로. 그래서 요거를 no no 클릭하고 submit를 누릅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edit form 완료가 됐다고 표현이 나오고 있죠. 이 항목을 같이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edit에서 이 항목이죠. 네, 이 항목에서 edit에 Change to Fulfilled by Amazon, 예, 이 항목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셨나요? 이렇게 나오시나요? 그럼 바코드 타입에 아마존 바코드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아마존 바코드.
지금 화면 넘어가기 전에.
네, FBA 바코드 서비스를 받겠냐? 이 항목은 아마존에서 그 여러분의 바코드를 대신 해주느냐, 아니면 우리는 검수업체나 공급업체에서 해주냐, 그 항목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decline을 할게요. 네. 우리 검수업체나 우리 공급업체에서 해주는 걸로, 예, 서비스를 신청할 거고요. 네. 여기 한글로는 검토로 나오는구나. 네. 클릭해 주시고요.
자, 선택 확인 다시 누르시고, 네, 지금 아마존 바코드로 표기가 되어 있나요? 여기가 바코드 타입이 만약에 manufacturer barcode type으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그 과정이 안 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convert only만 먼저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아까 그 decline labels로 돌아가라고.
예. 자, 그럼 여기서 Add Dangerous Goods Information을 클릭을 하겠고요. 자, 우리 제품에 대해서 배터리 정보 No, 그리고 이런 규제와 관련된 정보도 No로 클릭을 하고 Submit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처럼 화면이 바뀌었죠. Completed Edit Form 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Save and Continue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게 사라졌죠? 여기 없죠? 자, 이럴 때는 가끔씩 얘네들이 이렇게 오류가 나요. 그럼 다시 Manage Inventory 예, 클릭을 하시면 나오죠. 그쵸? 아직까지도 이미지가 생성이 안 되었습니다. 이미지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네. 네. 이 항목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다 됐고요. 예전에는 사실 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었어요. 예전에는 available, 뭐 inbound, unfulfillable, reserved. 근데 지금은 이게 이렇게 안 나오죠. 지금 한 가지만 딱 나오죠. 네. 그리고 이미지는 보통 15분에서 30분이라고 하는데 이 이상도 많이 걸려요. 이미지는 가장 좀 오래 걸리고요. 가격 같은 경우 우리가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고요. 아까 저장만 딱 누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바코드를 한번 아마존 바코드를 출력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 바코드는 지금 요 edit을 누르시면 아까하고 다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예, 한번 보세요. 일단은 이론적인 거 먼저 보겠습니다. 네, 충훈 씨 조금 예, 볼게요. 요 edit를 누르면 항목이 더 많아졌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print item label이라는 항목을 클릭하시면 돼요. 이따가. 예, 그러면 이렇게 사이즈별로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사이즈별로. 그럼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요. 예, 그리고서 print item label을 옆에다가 클릭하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이 항목에서 edit에 지금 어디 갔냐?
자, 여기 보시면 Print Item Label이라는 거 있죠. 예, 이거를 클릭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라벨 사이즈를 우리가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저는 40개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40개짜리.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예전에는 여기서 Print Item Label을 하면 이거 뭐야? 예전에 이거 안 나왔는데. 똑같이 나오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잠깐만요. 왜 이렇게 나오지? 하셨네요. 예. 예전엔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 사실은 바로 화면이 바로 넘어갔어요. 자, 지금 보시면 안 나와. 하나만 나왔죠?
네.
예전에는 40개짜리로 하면 자동으로 여기에 다 표현이 됐어요. 그래서 이때는 자, 다시 어디였나? 지우고 Print Item Label에 예. 예전에는 사실 요것만 바꾸면 됐거든요. 그럼 여기를 다시 바꿔줘야 돼요. 여기를. 아이고. 자, 그리고 다시 Print Item Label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 개수대로. 근데 개수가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에. 지금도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건 다 나오겠네요. 그쵸? 하나에 40개로 우리가 설정을 했으니까 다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400개예요. 그쵸? 40개밖에 안 나왔죠? 이거 하나만 공급업체에 넘겨주면 돼요. 그럼 이거 걔네들이 10개든 10장이든 20장이든 뽑아서 똑같은 항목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라벨지에서 다 빼서 제품별로 다 네, 부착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물론 아까 전에 하나만 나온 것도 보내줘도 되지만 그러면 나머지 항목이 <laughs> 네, 공급업체에서 아마 욕하겠죠? 네. 40개짜리로 보내달라고 하겠죠? 네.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별거 아니죠? 네. 바코드는 그래서 요 항목을 PDF 다운 받으신 거를 공급업체나 제조업체나 검수업체에게 넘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했고요. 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라벨지별로 FBA 바코드 프린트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그 검수업체나 제조업체한테 뭐 나는 40개나 44개로 뽑아줄게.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거 설정 없이 그냥 선택하셔서 그냥 보내주시면 걔네들이 다 알아서 할 겁니다. 예, 그 라벨지 종류대로 하면 되니까. 라벨지는 뭔지 아시죠? 그 모양대로 찍혀서 그냥 떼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제품이 200개면 반드시 이 라벨도 200개 종류가 있어야겠죠. 우리는 한 페이지만 그냥 복사해서 주면 돼요. 그럼 걔네들이 다 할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FBA 배송 관리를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실제 우리가 이 상황은 우리가 제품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배송되기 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을 상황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Manage FBA shipment이기 때문에 배송하는 것 자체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는 제품을 선택을 하십니다. 예, 제품 선택을 하시고, 자, 제품을 선택하시고, 이 action on 이따 할 거예요. Action on one select 한 가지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액션을 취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change to fulfilled by Amazon. 그러면 아까 전에 나온 화면은 조금 다릅니다. Send inventory, 즉 이제 배송을 보낼 거예요. 제품을 보낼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항목은 사실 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하시는 것보다 원래는 나중에 하시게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녹화본을 보시거나 하셔야 돼요. 아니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어디서 출발하는지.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나요, 지금? 지금 모르죠. 그럼 검수업체나 제조업체에서 주소를 받아서 그걸 여기다 기입을 하시는 거예요. 영문으로. 네. 자, 그리고 packaging type은 개별 제품이냐 아니면 한 가지 제품이냐에 따라서 바뀝니다. 즉, 개별 제품이면 내가 어떤 아이템이 잘 나갈지 몰라서 막 여러 가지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이 박스에 그 개별 제품을 다 때려 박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쵸? 여기 녹화 파일이. 자, 우리는 case packed product가 보통 되겠죠. 한 박스에 똑같은 제품이 들어가 있는 거. 그쵸? 우리는 case packed를 선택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이 밑에 음영 처리된 건 이 화면 그대로 나옵니다. 아마존에서도. 그러면 continue to shipping plan 하면 밑에가 밝아져요. 이렇게. 예, 이따가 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이 밑에 보시면 missing package dimension, 즉 packing 박스, 박스에 대한 그 개별 박스면 개별 박스에 대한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한 그 포장 치수를 적으시고요. 이것도 지금 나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다 준비가 되면 공급업체에서 받는 거예요. 네, 오늘 연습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개수, 그쵸? 제품 개별 개수와 제품 개별 치수, 무게를 일단 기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save, 이 항목을 몇 개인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continue. 그러면 제가 이제 포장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사실 준비라고 보시면 돼요. 준비. 후 prep 해가지고 여기 후 prep이라고 써있죠. 위쪽에.
여기 who prep. 그래서 누가 준비할 거냐 혹은 누가 포장할 거냐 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공급업체나 검수업체에서 하잖아요. 그럼 이때는 merchant라는 표현을 우리는 씁니다. 만약에 아마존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아마존이 포장을 한다는 거라서 비용이 또 올라가요. 네. 그럼 비용이 올라가니까 우리는 반드시 여기서 merchant로 바꾸셔야 돼요. 그럼 continue를 누르시고 자, 이거는 똑같이 또 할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우리 아마존 바코드 했던 거를 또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여기서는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바뀌었는지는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거 설정 다시 하시고 continue 누르시면 네, 우리 아까 보던 그런 화면 나왔죠? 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예, 이 review shipment라는 걸 통해서 이제 제품 배송하는 거를 우리가 실제 세팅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 주소라는 거를 저걸 누르면 얘네들이 주소를 알려줘요. 이게 텍사스로 갈 거냐, 뭐 LA로 갈 거냐, FBA 창고에 대한 정보를 알려줍니다. 그럼 이 항목을, 아, 여기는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Create New에서 이거는 우리 지금 설정한 제품에 대한 정보예요. 그럼 우리 구색에 맞게 뭐 제품에 대한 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안 쓰면 얘네들이 그냥 이런 식으로만 표기를 해줘요. 지금이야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제품이 많아지면 관리하는 게 조금 필요하겠죠. 이 항목은. 네, 그래서 이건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바꾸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나서 Approve Shipment를 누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네, 똑같이 View Shipment, 아까 리뷰였지만 지금 View Shipment로 바뀌었죠. 그리고 Work on Shipment를 누르시면 얘네들이 이 정보를 줘요. 이해되시죠? 아마존 창고 주소를 줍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정보를 검수업체나 공급업체에 전달해 줘야겠죠. 그래야 얘네들이 FBA 창고까지 보내죠. 그쵸? 자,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면 예, Small Parcel Delivery가 있고 Less than Truck Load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small parcel로 들어갈 거예요. 이 truck load는 정말 막 몇 컨테이너 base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우리가 small parcel delivery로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옆에 자, 아마존 파트너라고 해서 그 운송사예요. 운송사. 우리는 보통 중국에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중국에서는 이 UPS나 페덱스로 가는 게 아니라 그 검수업체나 걔네들이 그 거래하는 그 업체를 통해서 가게 됩니다. 얘네들이 그 계약한 데는 여기지만 우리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데로 가게 돼요. 그럼 여기 other carrier를 통해서 그 DHL이냐 Federal이냐 FedEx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other를 표시를 하면 돼요. 이따가 같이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우리? 네.
어디 갔냐? 네. 자, Seller Central 들어왔고 다시 Manage Inventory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우리 item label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Manage FBA Shipment를 누르셔도 돼요. 자, 이런 화면이 나왔나요? 아, 이거는 FBA Shipment로 갔으니까 다시 Manage Inventory 가겠습니다. 아직도 자, 조금 있으면은 이 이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아까 suppress가 아니라 지금 inactive로 표현이 바뀌었죠? 보이시죠? 그럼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Action on one selected에 아까 어떤 거였죠? 우리? 센젠 요게 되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런 화면 나왔나요 혹시? 조금 전에 Manage Inventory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요. Action on Selected에 Send and Replenish Inventory 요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지금 녹화가 되고 있나? 아, 되고 있네요. 네, 요런 화면 나왔나요? 그럼 여기에 주소가 여러분들 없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ship from another address 혹은 create a new address 항목이 나오나요? 여기.
슈퍼 address.
아, add address. 예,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고 지금은 일단 아무 주소나 넣어보세요. 예, 뭐 요렇게 닝보 뭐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그 내용을 한번 넣어보시고요. 그럼 Case Fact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Continue to Shipping Plan을 누르시게 됩니다. 그럼 밑에가 또 활성화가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일단은 가볍게 볼게요. 자, 이거는 package dimension으로 되어 있네요. Package dimension. 자, package dimension. 우리 아까 전에 5파운드 5에 5에 4로 하겠습니다. 저는. 파운드. 아까 전에 0.8파운드 정도 할게요. 자, 이 상태로 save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400개로 안 했는데 이 상태로 되나 보네요, 이거는. Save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요거를 기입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그럼 한 케이스 안에 몇 개가 들어가 있느냐? Number of case, 케이스 몇 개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한번 볼까요? 잠깐만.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아, 20개, 200개밖에 안 되는구나. 8개로 해야겠구나. 자, 그러면 바뀌었죠? 이 상태로 우리가 틀린 거를 여기서 얘기를 해줬고요. 저것도 조금 바뀌었네요. 자, 여기 who prep 화면이 나왔나요, 혹시? 이 화면까지 하셨나요, 혹시? 자, 그럼 who prep 밑을 여기는 merchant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continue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똑같은 화면이 나왔죠. 그렇죠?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거 똑같이 나왔죠. 예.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 total labels에서 400개 여기 자동으로 나오죠. 여기서는 그냥 클릭을 하시면 아까 같은 화면이 나올 거예요. 똑같이. 그럼 continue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그럼 이 상황에서 자, 여기를 바꾸셔도 돼요. 이름을 바꿔서 지금 뭐 저는 cat toy 이 뭐였지? Laser point, laser toy 1001번 이런 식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approve shipment. 자, 여기서 approve shipment를 하게 되면 예, 이제 이쪽으로 발송을 한다는 얘기고요. 자, 보시면 네, 여기에 이제 그 shipment ID라는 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Work on shipment를 누르면 이제 배송을 실제 진행하게 됩니다. 네, 지금 천천히 제가 할게요. 따라서 하셔도 돼요. 네. 그럼 여기서 클릭을 하면 네. 지금 아까 small parcel delivery less than truckload 아까 기억나시죠? 네. 그럼 여기선 우리는 거의 대부분 small parcel로 아마 들어가게 될 거고 여기 other carrier로 자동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이 UPS랑 FedEx는 미국에서 하는 시스템이에요. 우리는 중국에서 가기 때문에 other carrier에 other를 체크를 하시고요. 우리 여기까지 아까 봤죠? 기억나시나요? 네. 그럼 다시. 자, 여기서 네. Please select an option. 우리 조금 전에 나온 것처럼 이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한 박스에 모두가 다 들어가느냐 아니면 여러 박스로 나눠서 가느냐. 만약에 한 박스만 간다. 그러면 한 박스 한 칸만 나올 거고요. 그 정보가. 여러 박스다. 그럼 여러 박스에 대한 정보를 다 넣으셔야겠죠. 자, 이 상태 다음에 네, 여기에 제가 지금 한 박스만 했기 때문에 400개가 이 한 박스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몰라요. 나중에 유통, 그 검수업체나 공급업체에서 이걸 알려줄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을 넣으시고 confirm을 누르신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 상자에 붙일 바코드 라벨을 또 하나 뽑게 됩니다. 예, 이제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온 이거를 전달해 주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코드 전달해 준 거랑 똑같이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아까 여기서 이걸 한 거 해서 요게 나온 거고요. 네. 그러면 complete shipment, 이제 운송 완료를 클릭하면 끝이에요. 그럼 이제 검수업체에서 보낼 거예요. 네, 보내고 나면 얘네들이 한 2, 3일 내로 이 추적 넘버를 보내줘요. Tracking number. 그럼 그거를 마지막에 한 2, 3일 후에 우리가 받아서 아마존 요 사이트에 들어가 다시 Seller Central 들어가서 여기다 기입을 하고 save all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배송까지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배송이 되면서부터 여러분들 그 manage inventory의 개수가 매일 조금씩 생길 거예요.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우리 Seller Central 들어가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please select an option을 everything in one box가 될 수도 있고 multiple box가 될 수도 있죠. 그죠? 그럼 multiple box를 한번 해볼까요? 이제 로딩이 되고 있고요. 녹화가 되고 있나? 아, 네, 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예, 이 항목에 대해서 unit per box configuration 그리고 박스가 몇 개냐? 지금 저는 여기서 multiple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1로 나왔잖아요. 그럼 일단 이거를 4개로 바꿔보겠습니다. 어휴, 4개로 바꿔보고요. 하나의 박스 안에 100개. 100개가 들어가 있고요. 박스 무게 몇 파운드 돼야 될까요? 아까 전에 0.8파운드 했으니까 80파운드 정도 되겠고요. 이거는 박스 치수랑은 지금도 우리가 안 나오겠죠, 지금. 하지만 일단은 박스 치수 20인치에 20인치에 15인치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디갔어? 네. 그리고 이건 뭐, 이거 좀 바뀌었네요. 그쵸? Save for later, confirm, 요거 바뀌었네요. 예전하고 좀 다르게. 지금 미리 할 수 있게 바뀌었나 보네요. 그쵸? 아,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하게 했네요. 그쵸? 지금 바뀌었네요. 일단은 확정이 됐다 손치고 confirm을 누르면, 예. 여기서 보면 박스. 요건 하나밖에 없죠. 그쵸? 요거 누르시고, 박스 레이블을 클릭을 하시면 바코드가 또 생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지금 4박스이기 때문에 4개가 나온 거죠. 그쵸? 자, 이거는 되도록 여러분들이 한 가지 검수업체나 공급업체한테 말씀하실 게 있어요. 이거는 4개지만 이거를 위에, 앞에, 옆에 다 붙여달라고 해주세요. 왜냐면 손상이 되면은, 예, 손상이 되면 이게 바코드 인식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앞에, 옆에 다 이거를 지금 이거는 4개밖에 없지만 이거를 여러 개 복사하셔서 거기서 다시 뽑으라고 해서 여러 군데 붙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네, 이해되시죠? 왜 그러는지. 예, 그 작업까지 하시면 배송까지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 됐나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complete shipment를 누르시면 complete, 예, 오른쪽에 complete shipment를 누르시면 예, 나중에 이제 tracking number가 이제 하나하나 부여가 되겠죠. 박스별로. 그렇죠. 이거를 다 하고 save all 그리고 work on another shipment 요거는 뭐 예, 누르셔도 되고 안 누르셔도 되고 예, 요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배송이. 됐나요? 네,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배송하는 것까지 저랑 같이 진행을 해봤고요. 옵션 제품은 사실 처음도 그렇고 나중에도 그렇고 옵션 제품은 안 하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 네. 일단은 다음 시간에 제가 이거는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잠시만요. 네, 오늘 숙제는 이겁니다. The most popular item 우리 봤던 거 있죠? 베스트셀러 아이템 그런 것들 한번 이거는 지금 뭐 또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되고 예. 관심 있는 카테고리 오늘 한번 다시 해보시고 우리가 했던 것들 한번 오늘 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예, 그 작업 지금 했던 거를 뭐 지우고 하셔도 되고 연습한다 해서 지우고 한번 하셔도 되고 왜냐면 바코드 5개 지금 하나만 썼기 때문에 그 하나만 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연습은. 예, 또 하면 또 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제가 무한정 드릴 수 없고 오늘 한 거 한번 집에서 한번 복귀해 보시는 거를 제가 숙제로 드리겠습니다. 됐나요? 또 질문? 아마 하시다 보면 질문거리가 많아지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시가 넘었네요, 벌써.